이런 빈대떡은 처음일걸? 만두의 대변신! Korean pancakes with dumplings.
Welcome back to my English cooking class. I'm your wow, mesmerizing chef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coughs> 어, 어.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라고 집에 갔는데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어? 냉동 만두까지 있어요. 어, 어차피 지금 빈대떡은 부쳐 먹어야 되는데 만두가 있다? 이걸 합친 무슨 요리가 없을까? <laughs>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대충 감은 잡으신 것 같은데 저희가 아, clue를 세 개 드릴게요. Number one, dumplings. 만두가 들어가요. 제가 만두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Number two, bacon. 베이컨이 들어가요. Number three, eggs. 아, 달걀이 들어가는데 이거 가지고 빈대떡이 나오나? 나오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오늘의 요리 공개하겠습니다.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부쳐 먹는 그거 플러스 만두인데요. 오늘의 요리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와우! 바로 만두 빈대떡이에요. 만두 빈대떡. Korean pancakes with dumplings인데 아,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아, 빈대떡은 Korean pancake라고 하면 되고 셀 수가 있으니까 S가 붙을 수가 있고 dumpling은 당연히 만두, 이것도 셀 수가 있기 때문에 dumplings 복수가 됐는데 선생님 선생님 어, 빈대떡이라고 하면은 녹두가루 반죽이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원래 그게 원칙은 원칙인데 뭐 이렇게 콩 불리고 갈고 하기 귀찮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똑같은 맛이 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살짝 힌트를 드리면은 콩 비지 있죠. 이건 뭐 우리가 시장이라든지 슈퍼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콩 비지를 이용하면은 어, 녹두 빈대떡과 비슷한 맛이 나요. 오늘은 우리가 콩 비지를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만들어 들어가 볼까요?
자, 본격적으로 우리 한번 빈대떡 한번 구워볼까요? Step number one, make some sauce인데 왜 소스냐? 이 빈대떡을 구운, 굽는데 서양인들의 눈에 봤을 때는 우리가 녹두 반죽 같은 게 붓는 거, 그것도 끈적끈적한 소스로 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스라고 했거든요. Make some sauce인데, 자, 일단은 그 콩비지와 달걀을 mix할 거예요. So mix some pureed soybean paste and eggs를 하세요. 한 다음에 오, 이것만 먹기에는 좀 약간 싱거울 수가 있기 때문에 살짝 소금과 후추를 넣어주시면 돼요. Add some salt and pepper. 슉슉 넣으면 되는데, 자, 이왕 뭐 여러분께 salt를 얘기 나온 말씀드린 김에 salt, 소금 있잖아요. 관련된 생활 영어 표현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들. 이건 뭘까요? Earn 누구누구의 salt. 오이, 소금을 얻는다, 소금을 번다. 이게 돈을 정말 많이 버는 게 아니라 근근히 먹고 살다가 earn 누구누구의 salt거든요. 말 그대로 월급은 못 받고 월급 대신에 소금 받아가는 거죠. 소금 받아가쇼. 요즘 어떻게 지내? I'm just earning my salt these days. 그러면 나 요즘은 근근히 먹고 산다야. 나 밥 좀 사줘. 가 되는 거고, 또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뭐냐면 rub salt in 누구누구의 wounds 인데 R U B, rub이 문지르다잖아요. salt는 소금이고 wounds, 일단 W O U N D 자체가 그 상처인데 복수를 써가지고 상처들이거든요. wounds요. 생각해봐요. 여기 좀 상처가 났는데 누가 이 위에 안 그래도 아픈데 여기에 지금 소금을 올린 다음에 문지른다 보면 아! 더 아프겠죠. 내가 뭐 여자친구랑 헤어져가지고 아, 마음이 아파서 응, 응, 응 이러고 있는데 친구가 가지고 나 새로 사귄 여자친구랑 난 놀러 간다 이럴 경우에는 허, You are rubbing salt in my wounds 이게 된다고요. 자, 그럼 이거 한번 만들어 들어가 볼까요?
먼저 빈대떡 반죽을 만들 건데요. Let's make the mixture first. 고소한 콩비지에 달걀을 깨트려주고 콩비지와 달걀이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잘 풀어주세요. 짭짤한 소금 한 꼬집 넣고 매콤한 후추를 넣어 간을 맞춰주세요. Season with salt and pepper.
자, 다음 스텝은 prepare the ingredients. 조금 재료를 손질을 해야 될 건데 어, 먼저 무엇을 하냐면 베이컨이 있거든요. 베이컨을 몇 조각으로 자르세요. So slice the bacon into pieces first. 하신 다음에 또 뭘 하냐? 아하, 우리 또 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거 이 숙주나물이 안 들어갈 수가 없죠. 이 숙주나물이 영어로 뭐였어요, 여러분? 오, bean sprouts는 콩나물이고 숙주나물은 앞에 엠유엔지만 붙여가지고 mung bean sprouts 셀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숙주나물이죠. 이거를 찬물에 일단 헹구세요. 헹구다, rinse요. Rinse the mung bean sprouts with cold water 한 다음에 이제 쭉 물기를 빼세요. And drain them. 오케이?
베이컨은 반으로 썰고 또다시 반으로 썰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숙주나물은 찬물에 깨끗하게 헹군 다음 물기를 빼주세요. Rinse in cold water and leave to drain.
자, step number three가 이제 pan fried dumplings. 아, 만두를 좀 이제 그 팬에서 지글지글지글 익힐 차례인데요. 짜잔! 만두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것이 beef dumplings, 아, 고기 만두고요. 이것이 김치 dumplings, 김치 만두거든요. 이것만 먹기엔 너무 느끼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근데 약간 조리 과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먼저 고기 만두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기 만두부터 먼저 요리를 할게요. 자, 일단 고기 만두를요, 칼로 으깨세요. 거의 으깨는 수준으로. Chop the beef dumplings finely. 으깨세요. 으깨진이라고 할 때는 smashed가 되겠죠. 그래서 smashed dumplings를 pan fry 하면 돼요. 오, 벌써 지금 cooking oil이 지글지글 끓고 있네. Pan fried smashed dumplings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깨끗하게 rinse하고 drain 해놨던 mung bean sprouts, 숙주나물 어딘다? 저기 있네. 숙주나물도 살짝 위에 토핑으로 올리세요. So place the mung bean sprouts on top of them as well. 자, 그런 다음에 좀 전에 저희가 슬라이스 슬라이스를 해놓았던 베이컨 있잖아요. 그거를 위에 올리시면 돼요. So place the bacon slices on top of them. 샥샥 올리세요. 자, 그런 다음에 아까 저희가 만들어놨던 어, 콩비지 믹스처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샥 부으시면 돼요. 잘 부으셔야 돼요. 이거 뭐 대충 슉 이렇게 부어버리면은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아, 뭐 보기가 안 좋잖아요. So pour the mixture. Pour, P O U R, 붓다라는 동사죠. Pour the mixture. 자, 이제 빈대떡을 뒤집어야 되는데 휙휙. 근데 보니까 뭔가 아쉬워요. 보니까 색깔이 좀 약간 너무 허예멀건해. 이게 또 맛이 없어 보일 수도 있죠. 맛은 있어요. 색깔을 좀 가미하기 위해서 우리 garnishing, 아, 우리 고명 좀 올릴까요? 짜잔!
Red hot pepper. 그리고 빠밤, 기억나세요 이거? chive죠. 실파. 요거를 송송 썰어서 올리는데 이건 편썰기로 하실 거고요. 이거는 송송 썰어서 올릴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아, slice the red hot pepper를 먼저 하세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slice the chives를 하시고 요거를 샥 뿌려주시면 돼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데 이제 소위 우리 전 뒤집는 거 있잖아요. 그걸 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flip, F L I P가 뒤집다 라는 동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게임할 때 야, 동전 한번 돌려봐. 휙, 위가 나오나 아래가 나오나 할 때 그것도 flip a coin 한다고 하거든요. 빡뾰 슈아파 아우 위다 이런 식으로 flip a coin이고 flip이 또 뒤집어지다의 뜻도 있기 때문에 맞아요. 그때 그 우리가 말하는 화내다의 뜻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격노하다가 flip out이거든요. 와! 말 그대로 뒤집어지는 거잖아요. 와와와와와 화내지 마세요. 격노하지 마세요. 라고 할 때 do not flip out. Wow, he is flipping out right now. 이런 식으로 재밌는 생활 영어 표현이 있답니다. 계속해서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뒤집고 뒤집고 또 뒤집고 왼손으로 뒤집고 오른손으로 뒤집고 keep flipping them 하시면 돼요.
먼저 고기만두 빈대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푸짐하게 속이 꽉 찬 고기만두를 잘게 썰어주세요. 기름을 두른 팬에 아까 만들어 놓았던 빈대떡 반죽을 동그랗게 올리고 그 위에 으깬 만두를 넓게 펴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만두를 덮는 것처럼 빈대떡 반죽을 올려주세요. Pour the mixture. 아삭한 식감의 숙주도 가지런히 올려주고 베이컨도 나란히 올려주세요. 그 위에 빈대떡 반죽을 다시 올려주세요. 송송 썬 홍고추와 실파를 올려 예쁜 색감을 더해주세요. Wow, beautiful colors! 밑면이 다 익을 때쯤 조심조심 뒤집어주세요. Be careful when you flip. 고기만두 빈대떡 완성!
아, beef dumpling 과정은 끝났어요. 지금 여기는요. 바이바이. 자, 이제 우리 김치 dumpling을 pan fry를 할 건데 앞에 과정은 다 똑같아요. 그런데 딱 봤을 때 들어가는 그 콩비지와 베이컨과 달걀의 양이 옆에 있는 그 beef dumpling보다는 좀 약간 양이 작아요. 왜 그러냐면 들어가는 김치 dumpling의 양 자체가 작기 때문에. 오케이? 자, 그럼 이거 한번 만들어 들어가 볼까요?
기름을 두른 팬에 반죽을 동그랗게 올려주고 그 위에 상큼한 김치만두를 올려주세요. Now, kimchi dumpling!
자, 오늘 주재료가 dumpling, 만두인데 오늘은 만두를 거의 이제 <laughs> 찌짐으로 해 먹고 있잖아요. 근데 이 만두를 집에서도 손쉽게 뭐 굽거나 튀겨서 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전 세계 최고의 셰프님한테 한번 물어보러 가볼까요? Bonjour, 세계 최고의 요리학교를 꼬르동 블락을 수석 졸업한 셰프 Very Good Food예요. 여러분한테 많이 반했지요? 그럴 만두하지. 만두 얘기를 좀 해볼까요? 맛있게 만두 먹을 수 있는 방법. 일단 팬에 기름을 두르고 만두를 올려요. 그런 다음에 물을 부어. 그런 다음에 뚜껑, 아, 뚜껑을 살짝 덮고 불을 탁 끼면은 밑에는 바삭바삭한 튀김 만두, 위에는 끓어오르는 물에 수증기 때문에 찐 만두. 하나에 두 가지 만두를 동시에 먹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에요. 이거는 내가 우리 꼬르동 블락에서 유일하게 배운 건데 여러분한테 이걸 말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아, 즐겁게 만두하세요. 지금까지 셰프 Very Good Food였어요. 오, 또 그런 간단한 방법이 있었군요. 우리는 계속 요리하러 갈까요?
상큼한 김치만두를 올려주세요. 그 위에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반죽을 올려주시고요. 숙주와 베이컨도 가지런히 올려주세요. 또다시 반죽을 올려주고 홍고추와 실파도 올려줍니다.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익혀주기만 하면 매콤한 김치만두 빈대떡도 완성! We're done!
자, 드디어 요리가 완성됐는데요. 이쪽엔 정말 고소한 beef dumpling이 있고 이쪽에서는 아주 상큼하고 시큼한 또 김치 dumpling이 있는데 합쳐서 자, 드시면 돼요. 한번 먹어볼까요?
Eating cabbages, that's good for us. Eating apples keeps us strong. Eat and drink what's good for us, keeps us all healthy and strong. I like rainbow veggies and fruits, carrots, grapes, broccoli.
일단 아이가 어, 요리하는 걸 평소에도 좋아해서 어, 좋은 기회로 생각하고 참여했는데 어, 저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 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어, 요리하고 영어하고 같이 한다고 해가지고 어, 좀 겁이 났는데 오기 싫었는데 요리 빼고는 <laughs> 근데 와보니까 재밌어요.
Good for us.
제 삼십팔 년 요리 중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고요. 정말 아이랑 같이 하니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자, 아, 여러분 또 퀴즈를 내드려야 되겠는데요. 오늘 어, 숙주가 고명으로 올라갔잖아요. 토핑으로. 퀴즈입니다. 다음 중 콩나물이 아니라 숙주나물이 영어로 뭘까요? 콩나물 아니에요. 숙주나물. Number one, bean sprouts. Number two, mung bean sprouts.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숙주나물은 뭘까요? 정답 아시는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정답 올려주시면 추첨해서 좋은 선물 드리고, 오신 김에 여러분들 게시판에 좋은 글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수고했으니까 또 certificate 받아야 되겠죠? 손 앞으로 나란히 certificate 받으세요. 오케이, it's time to wrap up the show. 마칠 시간인데, 자, 배고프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딱 봤는데 만두까지 있네. 만두랑 빈대떡이랑 합친 만두 빈대떡, 오늘 만들어본 요리인데요. 아, 여러분들 비 오는 날 온 식구들과 함께 다 같이 아, 만들어 먹어보는 것도 괜찮겠죠. 고소한 이 beef dumpling은 우리 어린 친구들이 먹고, 이 새콤한 김치 dumpling은 우리 엄마 아빠 어르신들이 먹으면 되겠죠. 자, 다음 시간까지 늘 bon appétit 하세요. 썬킴이었습니다.